자, 이쪽에 향기가 더 나는데. 향기가 더 나는데 약간 누룩향 나도 나고. 어, 이게 더 맛있다. 향이 풍부하고 약간 누룩향도 나거든.
음.
난 이게 더 맛있는데 이게 파인애플 향도 더 많이 나고, 이건 되게 부드러운데 향, 향은 이게 좀 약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는데 파인애플 맛이 약하게 났고, 근데 이건 향도 강하고 맛도 풍부했어.
음.
상대적으로 이게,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이게 오랜만에 먹어서 내가 맛을 기억을 못 하거든. 그래서 둘 중 어떤 게 더 맛있는지를 그냥 객관적으로 해보려고 안 보고 한 거야.
이게 왼쪽에 있던 거?
먹어봐요. 이게
이게 왼쪽에 있던 거?
아니 이게 오른쪽에 있던 거야.
그러니까 오빠 기준으로 나.
내 한, 여보한테는 왼쪽에 있었던 거고 얘가 왼쪽에 있었던 거지.
음. 어.
어떤 거야? 이, 얘, 아 그러니까 맞추는 게 아니고 나는 이게 더 맛있다고.
아니, 오빠가 알아맞혀야지. 응.
여보가 왼쪽으로 놔둔 게 더 맛있어.
그러면 이게 비싼 거야, 이게 비싼 거야?
이게 좀 더 비싸요.
음. 도수는?
이게 더 높아요.
음.
이게, 이게 이번에 이걸 타깃으로 해서 나온 거야. 이게 우리나라에 제일 잘 팔리는 중국술이거든.
아.
얘를 타겟하게 해서 얘가 나온 거야.
음. 안 바꿨어.
안 바꿨어?
어.
아, 그럼 얘가 얘고 얘가 얘인 거야.
음.
그리고 얘가 이번에 얘를 타깃으로 해서 가격대도 천 원 낮춰서 나오고 도수는 팔 도가 높거든. 그러니까 이제 비교가 확실히 되네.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
아, 그래?
나가. 어, 어, 중국제가 항상 있는 게 얘.
중국집 가 비싸. 음.
얘는 이번에 신상으로 들어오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이마트에밖에 없어.
음. 신상을 좋아하네.
난 원래 비교하는 거 좋아하잖아.
아니, 신상 음료를 좋아한다고, 지금. 신상
어, 신상을 좋아하는 거야. 어, 이게 더 훨씬 맛있어. 지금 나는. 그리고 가격도 싸잖아.
음.
이걸 사지.
천 원 차이라며.
그치. 천 원 차이지. 천 원 차이인데 팔 도의 도수 차이인데 맛의 차이가 커.
그럼 도수가 높을수록 비싼 거야?
원래 보통 도수가 높을수록 더 비싸. 왜냐면 더 증류를 많이 한다든지 고도수로 뽑아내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이 들어가거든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것도 삼십사 도, 이게 우리나라 그렇게 잘 나가고 내가 옛날에 맛있다 이랬는데 이거 진짜 한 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야.
음.
안 먹었어. 근데 지금 이거 새로 나온 김에 굳이 돈을 좀 들여 살아놨지.
음.
훨씬 맛있어. 노주노교 블랙이 훨씬 더 맛있어요. 끝! 다음 편은 노주노교 블랙과 이 곡과 두 곡 비교 시음하겠습니다. 안녕.